슈슈슈. 자, 지금 동죽이 제철이라 그래서 음, 딱 이렇게 키로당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오는구나.
이거
아직도 얼음이 있는 거 봐. 뭐 지금 저희가 삼 킬로그램를 시켰거든요. 어, 일 킬로그램는 뉴스공장에 나온 것처럼 그냥 양념 없이 얘 본연의 맛으로 그냥 이렇게 한번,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갖고는 엄마가 또 양념을 얼큰하게 좀 넣어서 한번 해보신대요. 그래서 맛을 두 개를 한번 해보고 비교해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도 넣고, 어, 이제 어떤 것이 더 맛이 있는가 비교도 해보고.
아니면 또 맛이 어쩐가 또 한번 보고. 음, 이게 자, 요걸로 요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이 달래라고?
달래, 요, 요, 어, 쪽파 밭에가 달래를 전에 씨를 뿌려놨더니 이렇게 있어.
요, 요거, 요거, 요거? 음, 엄마 어떻게 구분해?
달,
내가 보기에는 요, 요거 옆에 쪽파랑 달래랑 별 구분도 안 간대.
아, 쪽파는 이렇게 생겼잖아.
음.
달래는 봐봐. 달래요.
비슷한데?
응?
비슷한데? 쪼, 조금 더 비리비리한 것이 달래인가 보면.
달래는 이렇게 생겼어. 뿌리.
쪽파랑 별로 크게 구분이 잘 안 간대.
아니야.
아무튼 밭에 난 재료를 직접 공수하러 왔습니다, 지금.
<laughs> 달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 맞아.
뿌리가 이렇게. 예.
이구미. 근데 이거 누구 코에 붙여?
누구 코에? 아이, 우리 막내 아들 코에 붙이지.
음이. 요거, 요거 말하죠, 요거.
응. 이렇게.
쑥 날 때 달래도 같이 나는구나.
그래. 처음에 못 쏟아나. 이게.
자, 이 정도만 해도 어디에?
고마, 고맙다. 바글바글 돌려주고. 처음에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음, 기포가 사갈사갈 올라오네, 지금.
응, 응.
삼 분가량 지나니까 지금 얘네들 입 벌린 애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좀 큰 바지락이구만, 한마디로.
어.
아니, 한번 잡숴봐. 진짜 약간 숙회 느낌이기는 해.
음. 또 이렇게 먹은 게 요거 국물은 짠지 적으니 싱겁구나.
음. 음. 진짜 약간 숙회 느낌이 나긴 하죠.
응, 응, 응.
짭조름하면서 그 뭐랄까 팍 펴지잖아, 안에서.
응, 응, 응. 응, 응, 응.
동죽 막 삶자마자 꺼낸 거예요. 자, 그러면 짜라란. 재료는 요게 다예요.
응.
동죽, 그 다음에 달래, 버터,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놨고, 그 다음에 간장.
동죽. 그다음에 달래, 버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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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를 이제 조개 얹고 간장 치고 버터 얹고, 그 다음에 달래를 맨 위에다가 이렇게 딱 해갖고.
응.
밥은 됐고.
간장만 이제 자기 취향대로 조금. 그래가지고 저, 저 싱거우면 또 더 치면 돼요.
자, 이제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 요렇게 지금 비볐어요. 이제 비빌 때 조금 뻑뻑해서 저는 옆에 지금 여기 국물이거든요. 한 두세 숟갈 쳐가지고 비볐더니 지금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간장을 저는 조금, 원래 뉴스 공장에서는 한 숟갈 정도 치라고 한 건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음, 싱겁게 먹으니까.
그 레시피 그대로 지금 따라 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넣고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고. 맛있네.
음, 맛있어?
음.
음.
<laughs> 나 이게 뭔 맛일까 했는데 맛이 있네. 엄마, 비빌려면 시간 걸리는 게 내 거 한번 떠서 잡숴봐요.
맛있을까 그랬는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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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지?
요걸 국물도 시원해. 먹어봐.
이게 국물이 약간 뿌연하잖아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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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포야는지 지금 투명 저기다 해놨어. 포양인지를 모르겠네. 근데 국물도 시원하고 뭐 맛이 있을까 했는데 시원하니 맛있네.
아, 이게 그 짠 거 좋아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뭐 해장으로 막 그 시원하게 먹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확실히 좀 싱겁긴 할 텐데, 그냥 예, 저희 차, 저희는 되게 좀 싱겁게 먹으려고 되게 노력도 하고 싱겁게 실제로도 먹고 그냥 시원한 느낌만 이렇게 쫙 있어요.
음, 음. 우리 입에는 맞아.
그러니까 싱거운 듯 하면서도 시원해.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먹는 조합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요렇게 비벼가지고 빡빡할 때는 요 국물 쳐서 비비고, 그 다음에 요 국물 살짝 한 두세 숟갈 넣은 요걸로 다른 반찬 없이 그냥 이렇게만 먹어도 먹을 수 있겠네.
시원하네. 음, 음, 음. 달래가 들어가니까 또, 응?
음. 씹히는 맛도 있고 또 조개살도 한 번씩 터지고.
씹히는 맛도 있고. 응, 응, 응.
근데 이제 방금 제가 든 생각인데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만 하나 더 해갖고 먹으면 진짜 더 맛있겠다.
<laughs> 자, 한번.
담백하면서도 그 끝맛이 짭조름해가지고 맛있구만.
음, 음, 음.
그지?
맛있다. 저 국물 더 있어.
음.